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할렐루야. 수요 예배는 성경의 교리를 백일곱 가지로 정리한 소요리 문답서를 중심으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요리문답 제십팔, 십구 문에 대한 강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요리문답 제십팔 문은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죄 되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한 대답으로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죄 되는 것은 아담의 첫 범죄에 유죄한 것과 근본 의가 없는 것과 온 성품이 부패한 것인데 이것은 보통으로 원죄라고 하는 것이요, 아울러 원죄로 말미암아 나오는 모든 죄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요리문답 제십구 문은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비참한 것이 무엇인가입니다. 여기에 대한 대답은 모든 인종이 타락함을 인하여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고 또 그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어서 생전의 모든 비참함과 사망과 영원한 지옥의 벌을 받게 되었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소요리문답 십삼 번부터 십구 문에서는 타락이 어떤 의미이며 그 타락의 결과 우리가 처했던 상태가 얼마나 큰일 날 상태였는가를 살펴봅니다. 죄에 대해 철저하게 분석하는 부분이죠. 십팔 문은 문장이 길고 복잡해 보이지만 끊어서 분석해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타락의 결과 인간이 처하게 된 상태가 죄의 상태와 비참함의 상태라고 했습니다. 십팔 문에서는 그 중에서 먼저 죄의 상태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하나는 원죄, 다른 하나는 자범죄입니다. 원죄는 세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을 합니다. 원죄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죄책, 의의 결핍, 성품의 오염, 그것입니다. 죄책이라는 것은 넌 유죄야 라고 유죄 판결을 받아서 죄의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법정에서 판결을 받은 것과 같습니다. 내가 나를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한다고 해서 죄책이 벗겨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지금 우리가 어디에 구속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가처분 상태도 아니지만 세상 법정에서는 아무런 말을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책을 갖고 살게 된 것이죠. 두 번째는 의의 결핍입니다. 우리가 의라는 것을 찾기 힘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의를 행할 수가 없습니다. 처음 창조시에 받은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의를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선한 것을 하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 미치지 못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성품의 오염입니다. 실질적인 죄의 오염을 뜻합니다. 판결이나 의의 결핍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나에게 아주 나쁜 죄가 물들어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성품의 오염이란 인간의 전적인 부패를 말합니다.
지정의 모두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오염이 되어져 버렸다라는 것이죠. 그 오염의 내용을 보면 지식의 오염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을 알도록 창조되었는데 그것이 오염이 되어서 하나님을 모르게 되었고, 이 세상을 잘 다스리도록 창조되었는데 그것이 오염이 되어서 세상을 어떻게 경영해야 될지도 모르게 된 것입니다. 아담이 기린을 처음 봤을 때 어, 너 기린! 딱 보니까 너 기린이네. 이렇게 규정할 수 있었던 실력이 있었으나 지금은 환경을 오염시키는 일들을 행하면서도 그것이 어떤 피해를 가져오게 될 줄을 자각하지 못하는 수준이 되어버렸습니다. 공장 폐수, 처음에는 마냥 드넓은 바다에 버리면 될 줄 알았는데 물고기가 떼죽음을 당하더라는 것입니다. 핵 방사능 좋다고 쓸 줄은 알았는데 기형아가 생기더라는 것이죠. 유전자 조작, 먹거리 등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지식으로는 무엇을 보더라도 그 실체와 내면에 감추어진 본질을 잘 파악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눈이 어두워진 것이죠. 타락으로 인해서 망가진 것입니다. 두 번째, 감정의 오염입니다. 우리의 감정 또한 순수하지 못합니다. 좋은 것을 보아도 삐딱하게 받아들이고 제대로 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나를 사랑한다고 해도 뭔가 꿍꿍이가 있어 보이고 수상하게 여겨지고, 누가 옆에서 괴로워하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이면 가식적으로 보이고, 이런 감정이 타락으로 인해서 우리는 메마른 정서와 미움, 시기, 질투 등 분노 등의 악감정에 휩싸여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또는 감정이 너무 메말라서 인간적이지 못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죄에 오염된 감정들을 가진 스스로의 모습이 싫어서 괴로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것을 내심 즐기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소스라치게 놀라거나 씁쓸해한 적이 누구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의지의 오염입니다. 지식의 타락으로 인해서 우리는 무엇이 선인지조차 잘 알지 못하지만 설령 안다고 하더라도 잘 안됩니다. 목표를 세우고 방법론까지도 섭렵했더라도 막상 행동하려, 막상 행동하려고 보면 어려움을 갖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무엇이 옳은 일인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다 알지만 게으름으로 인해 잘 되지가 않습니다. 잘 해보려고 할수록 더욱 안 됩니다. 특히 옳고 선한 일일수록 더더욱 힘듭니다. 선을 행하려는 의지는 대단히 망가진 것에 반해서 악하고 그릇되며 자기 욕심을 추구하는 행동은 대단히 신속하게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를 합리화하며 행동을 올바르게 돌이키는 것은 최대한 미루고 피하고 외면하기 일수입니다. 원죄에 이어서 자범죄를 살펴보겠습니다. 자범죄는 쉽게 말해서 자신이 직접 죄를 짓는 것을 말합니다. 원죄로 인해 근본적으로 의로움도 없을 뿐더러 모든 성품이 부패한 인류는 하는 일마다 죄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아담의 후손들이 살아가면서 실제로 지을 수밖에 없는 수많은 죄들을 자범죄라고 부릅니다.
소요리문답 십팔 번은 이렇게 자범죄가 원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사람들은 좀처럼 인정하려 들지 않습니다. 어쩌다가 죄를 지을 수도 있는 것이지 근본적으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빠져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인간의 현재 상태가 지극히 정상적이고 부족한 것을 채우면 되는 그런 문제가 있다면 얼마든지 고쳐나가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런 맥락에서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죄를 짓게 된다는 것이죠. 혹자는 구조적인 문제를 지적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사회적으로 부의 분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너무 배가 고파 도둑질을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사회 불평등 구조는 끊임없이 많은 예산을 들여 정성껏 개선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인간은 어떻게 해서든지 인간의 원죄가 자신들의 범죄 행위의 원인이란 사실을 부정하고 피해 가리하는 본성을 죄의 결과로 인해 갖게 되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인간의 근본적인 죄 문제를 매우 심각하게 지적합니다. 너의 범죄 행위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으며 그것이 해결되지 않고서는 결코 범죄를 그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성경을 잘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여기에 있습니다. 인간은 참으로 죄에 대해 듣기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요. 너는 죄인이다 라는 말을 듣고 곧바로 네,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진심으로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어서 십구 문은 타락의 결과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십팔 문에서는 먼저 죄의 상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십구 문은 두 번째로 비참함의 내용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앞부분에서 뭐뭇에 의해서가 나오면서 비참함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끊어져서 그것을 잃어버린 것이 비참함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결과를 네 가지로 정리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비참함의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을 모르는 사람들은 사는 동안 자기가 그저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며 죽음에 대해서도 막연한 두려움을 가질 뿐이고 죽음 이후에 세상에 대해서는 애써 생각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러나 사는 동안 그리고 죽을 때와 죽은 이후에도 이렇게 분명한 비참함 속에 처해 있는 것임을 소요리 문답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바로 지금 하나님의 진노가 미치고 있으며 형벌을 받고 있는 비참한 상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멀리 계셔서 마치 그 죄인을 찾지 못하실 만한 그런 거리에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바로 앞에 그 영혼 속 깊은 곳까지 들여다보시고 그 형벌 또한 분명하게 지금 그의 눈앞에 뼛속까지 미치게 된다는 사실을 빨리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비참함의 원인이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때문이란 그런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면서 역시 인간의 최고의 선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뿐이심을 되새기게 됩니다. 다른 곳에서 우리의 안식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소요리 문답은 다시 일문을 떠올리게 하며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서 있으면 즐거운 것이고 그 교제가 끊어지면 곧 비참함이라는 것이죠. 진노와 저주 아래에 있는 그런 상태가 비참함의 첫 번째 내용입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게 아니라 그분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다는 것만큼 슬프고 비참하고 불쌍한 것이 더 어디 있을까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진노의 대상으로, 진노의 표정으로 바라보시고 저주하시는 것을 고스란히 당한다는 것만큼 비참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비참함이 지금 현재 타락한 인류에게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두려운 일입니다. 두 번째는 사는 동안에 비참함을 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나 그렇다고 합니다. 죽는 날까지 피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이제 이 정도면 많이 묵었으니 그만 좀 하시죠 라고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삶은 어느 누구나 그 인생의 비참함이 끝이 없습니다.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방식으로 주어지는 비참함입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 아무리 부러운 모습들을 가진 자랄지라도 예외 없이 사는 동안 겪어야 할 비참함입니다. 재난이 닥치고 병으로 고생하며 사고가 터지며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벌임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 그 비참함의 상태는 죽는다라는 것이죠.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당연한 것은 아닙니다. 죽음은 타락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비참함의 한 형태입니다. 죽음은 다양한 형벌 중에 최고의 형벌입니다. 인간은 원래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그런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 육신이 죽는다는 것은 원래 당연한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것이 아니라 비정상입니다. 형벌로서의 주어진 것이죠. 네 번째, 그 비참함의 상태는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옥은 그 모습을 생각하기만 해도 정말 가기 싫은 곳입니다. 성경이나 또는 다른 유명한 문학 작품들에서 지옥을 가리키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단테의 신곡을 보면 지옥을 묘사하는 그런 부분이 많이 나오는데 하여튼 각종 고통이 그것도 끊임없이 고통으로 묘사합니다. 이런 것을 볼 때마다 즐겁하게 됩니다. 참 싫다 이겁니다. 하지만 지옥이 싫은 것은 그런 고통들, 예를 들어 뭐 뱀에게 물리고 뜨거운 불에 들어가고 그래서 싫은 것이 아니라 핵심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영원히 단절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천국처럼 지옥도 영원합니다.
이렇게 비참함의 실질적인 내용을 네 가지로 정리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은 일반적인 이해밖에 갖지 못하며 비참한 상태에 처할 줄도 모르고 살아갑니다. 착하게 살면 되는 줄 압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도 착하다. 종교도 하나님도 결국은 착하게 살아서 복 받으려고 믿는 건 아니야? 에이, 오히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 나쁜 짓 많이 하더라 뭐. 예수 믿고 나서 일이 더 안 되고 비참해진 경우가 많대. 그들의 말처럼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모두 드러나는 현상에 불과합니다. 현상만 보는 것입니다. 절에 다니면 부자 되더라. 예수 믿었더니 집안이 망했다더라 등등. 그러나 성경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본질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 땅에서 무엇을 얼마나 많이 먹고 마시고 누리고 살지언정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삶은 비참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현상만 보는 수준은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다니면서 사업이 잘 되네, 인생이 편해, 건강 축복받았네, 장수 축복받았네, 마음의 평화, 가족의 평화, 심신의 안정 이런 것들을 소개하면서 교회 나오라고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이것이 역시 본질이 될 수가 없습니다. 드러난 현상만을 보고 하나님과의 교제 여부를 말할 수는 없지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삶은 한마디로 말하면 비참함 그 자체인 것입니다. 본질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는 하나님의 경고와 진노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멀쩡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며 주말에는 여행도 가고 취미생활도 하면서 나름대로의 행복을 누립니다. 그러나 황급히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그렇게 살아버린 그 시간만큼 더더욱 아까운 것이고 그만큼 더 비참한 삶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끔 좀 더 세상에서 놀다가 늙음하게 하나님 믿을 것을 이런 농담을 하는 경우를 듣습니다. 그저 농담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될 수 있는 한 빨리 믿고 사는 만큼 그것이 더 행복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재난은 형벌인가요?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병이나 사고나 재난이 닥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형벌이라지만 우리에게 닥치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할까요? 진노와 저주 아래에 있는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도 형벌을 받고 있는 건가요? 이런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답변을 할 수 있을까요? 엄청난 재난이나 사고를 당하지 않더라도 기독교인들이 어려움을 처하면 이런 어려움들이 죄에 대한 형벌인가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어려운 형편이 계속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린 것이 아닌가라는 두려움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소요리문답을 배워가면서 우리는 재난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로 인해 그들에게는 형벌의 성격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더 이상 형벌로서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형벌이라는 표현보다는 오히려 잘하라고 꾸중하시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같은 매라도 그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사랑의 매인 것이지요.
여기에 대해서는 뒤에서 성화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때 더 깊이 살펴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또한 전적 타락한 인간은 선이 완전히 제로 상태인가요? 순도 백 퍼센트의 악으로 똘똘 뭉친 괴물이라는 말인가요? 사탄처럼? 이런 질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적이라는 말은 악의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범위를 말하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즉 인간의 모든 부분이 타락으로 오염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적 타락한 인간도 종종 선을 행할 수 있고 겉으로 보기에 악한 것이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성인군자, 착한 사람, 기부천사 등도 있지 않나요? 만약 인간은 모두 타락했고 모든 선은 하나님에게서만 나온다면 저들이 가진 선의 정체가 뭘까요? 죄다 가짜 선인가요? 그들 자신이 선해서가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덧씌워져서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불완전하게나마 하나님께서 선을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유지시키시기 위해서 악인에게도 선한 성품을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즉 성도를 보호하기 위해서, 때로는 성도가 분발하게 하려고 악인에게도 덧씌워진 선인 것이지요. 따라서 아무리 성인 군자라 하여도 그에게서 하나님의 은혜를 제거하면 죄악될 뿐입니다. 죄는 그렇게 무서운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다른 사람보다 성도를 각별히 생각하시되 모든 인류에게 일반적인 은혜를 동일하게 베푸십니다. 불신자에게는 햇볕을 주지 않거나 불신자가 지나가면 거기에만 마구 폭우가 쏟아지는 그런 형태로 세상을 다스리지 않습니다. 불신자가 사는 지역에만 해가 비치지 않는다면 이 지구가 어떻게 될까요? 신자는 산소를 마시고 살고 불신자는 탄소를 마시고 살고 이런 방식이 아닙니다. 만약 그런 식으로 방치하신다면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 이 사회가 살아남지를 못합니다. 일반적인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는 이 세상을 주께서 원하시는 그날까지 보존하시기 위함이며 또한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마음 때문입니다. 길거리를 우리가 마음 놓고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살펴주심의 덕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죄와 타락을 배운 우리들이 가져야 될 자세는 무엇일까요? 인간의 죄와 타락에 대해서 배운 우리는 즉시 이대로는 정말 안 된다. 얼른 뭔가 답이 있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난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베드로가 오순절 설교를 하자 청중들이 마음에 찔려 형제들아 우리가 어떻게 할꼬 라고 반응합니다. 그들처럼 우리도 이런 내용을 처음 접하고는 그저 가만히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절실히 깨닫고 큰일 났다 소리칠 줄 아는 자가 구원을 찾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타락의 상태가 그렇게 간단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구원을 우리가 찾고자 한다고 해서 찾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죽었으니까요. 인류는 타락의 결과 사실상 모두가 죽은 자라고 했습니다. 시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 않겠어요? 길을 다 열어놓고 와라 괜찮으니까 오라니까 이렇게 불러도 우리는 못 갑니다. 들을 수 있는 귀도 움직일 수 있는 두 다리도 죽은 상태로는 무용지물입니다. 우리의 죄악이 그토록 중하고 큰 것입니다. 결국 우리 쪽에서는 갈 수 있는 방법은 이미 상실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하나님께서 오셔야 합니다. 소요리문답의 흐름은 그래서 바로 이 지점에서 이십 번 질문 은혜 언약의 희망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모든 것이 필연적이라 할 때에 우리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시금 하나님의 작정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 쪽에서 무슨 수를 찾아봤자 아무것도 나올 것이 없습니다. 결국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비극의 시작이지요. 그러나 그 실패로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배울 문답이 남아있기에 참 다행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은혜를, 구원의 감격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사는 것이 좀 힘들더라도 구원받은 것 생각하면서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 당하는 고통, 삶의 힘겨움도 받은 구원 생각하면 충분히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내가 구원을 받았다니, 내가 예수를 알게 되었다니, 내가 받은 구원만 생각하면 다 괜찮아. 가난해도 능력이 좀 없어도 불행한 인생이라도 모든 것을 능가하는 비결이 구원에 대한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잘 믿어야 됩니다. 두려움보다는 예수 잘 믿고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결심을 가질 수 있어야 되겠죠. 세 번째는 여전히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 의로움을 쫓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인생의 가장 절박한 문제는 예수 믿고 구원받는 문제입니다. 이 무서운 지옥 형벌만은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창피하고 구박을 당하고 천박하게 보여도 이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저들의 무서운 형벌에, 지옥 형벌에 버린다는 사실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권세 주신 것은 오늘 또 잃어버린 영혼을 향하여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 영혼들을 주께로 돌이키라고 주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소요리문답을 배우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증거하는 축복의 통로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감화감 역사 충만하심이 소요리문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잃어버린 영혼을 향하여 구원하기를 원하는 놀라운 사랑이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의, 직장에, 기업 위에, 기도 제목 위에, 이 나라의 민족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